안녕하세요. 협성대학교 미디어영상광고학과 공병훈 교수입니다. 오늘은 15주차 핀테크와 블록체인 경제에 출연해서 세 번째 시간인 블록체인과 암호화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블록체인이나 암호화폐라는 이야기는 그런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 기술이 사실 되게 복잡한 기술이고요. 일반인이 이해하기는 참 난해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 기술에 대해서 어떤 기술적인 측면에 대한 접근보다는 이 기술의 원리라든가 이 기술이 의도하는 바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런 새로운 기술에 이 두 가지 기술이 출현한 것이 가지는 의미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설명하기 위해서 중간중간 좀 어려운 이야기들이 좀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우리가 좀 주의 깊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수업의 세부적인 주제로서는 사이버펑크의 암호 기술이, 사이버펑크가 암호 기술에 집중했던 이유는 무엇인지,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등장했는지, 그 다음에 블록체인의 이 미래의 기술로서 관심을 끄는 이유는 대체 무엇인지, 그 다음에 암호화폐가 지닌 부정적 영향은 무엇인지, 이런 점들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사이버펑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죠. 기본적으로 국가 권력과 그 다음에 다국적 기업 등의 대기업들, 이들이 자본주의 사회를 사실 전체적으로 주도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맞는 이야기겠죠. 근데 하지만 이들의 어떤 그 권력이나 이런 그 지배가 개인들의 프라이버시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침해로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다라고는 말씀도 드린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이것에 대한 어떤 대안적인 방법으로서 사이버펑크가 내세운 것들은 이제 암호라는 방법이었어요. 암호라는 방법을 통해서 이러한 그 대기업과 국가 권력의 어떤 정보, 개인정보에 대한 침해 또는 개인 사생활에 대한 침해 이런 것에 맞설 수 있다라는 하나의 사회운동, 좀 세계적 차원의 사회운동으로서 사이버펑크들이 등장을 했고, 이들 중에 일부가 어떤 해커로서 활동을 하기도 하고요. 이제 해커 중에는 어떤 약간 사회 파괴적인 어떤 그런 해커들이 있어서 그런 사람들을 특별하게 크랙하는 사람들이라고 표현을 또 구분해서 표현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해커라고 하는 원래 의미는 이와 같이 사이버펑크들을 가리키는 말로서 표현이 됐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암호 기법은 1980년대가 넘어서면서 기술적으로도 획기적인 변화들을 겪게 됩니다. 피필드 디피 박사와 마틴 헬만 박사가 데이터 암호화 표준과 공개키 암호 기술을 발표하게 됩니다. 이것은 데이터를 암호화하는 어떤 것도 기술이라서 그 기술도 표준적인 어떤 그런 것도 있겠고요. 공개키 암호 기술이라 해서 이것은 암호 기술에 대해서 어떤 그 열고 닫는 뭐 이런 거에 관한 원리적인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고, 이런 암호는 사실 민간 부분에서도 널리 사용되기 시작했죠. 이들의 암호에 대한 이러한 어떤 관심과 집중이라는 것은 사실 암호 기술이 점점 필요한 시대가 됐기 때문이기도 한 거죠. 사실 이들이 어떤 개발해 놓은 암호 기술이 인터넷 시대 이후에 인터넷 뱅킹이라든가 이러한 이런 보안이 요구되는 그러한 기술에서 널리 활용되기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의 애초의 의도가 기업과 정부의 어떤 그런 권력에 맞서는 의도로 시작되긴 했지만, 이들의 어떤 암호 기술이라는 것이 되게 다양한 방식으로도 사용이 됐다라고 하는 그런 이해가 필요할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공개 열쇠를 이용해서 암호문을 만들 수 있어도 비밀번호가 없으면 암호화되기 이전의 문장은 알 수 없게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이 좀 어렵죠. <clears throat> 공개 열쇠를 이용해서 암호문을 만들 수도 있고 만들 수도 있지만 비밀번호가 없으면은 암호화 이전의 문장은 알 수가 없는 것이 없는. 그러니까 일종의 이것은 공개키를 이용해서 암호문을 만들어서 비밀번호가 생성이 되더라도 이 비밀번호가 없다라고 한다면 이 애초에 암호문을 통해서 이걸 열 수가 없다는 거죠. 이것은 정보를 지키기 위한 어떤 기술로서 개발이 된 거죠. 그래서 이 사이버펑크들의 노력은 정부나 은행 같은 공인기관이 없이도 암호를 통해서 양자 간의 거래의 신뢰성을 확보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으로 이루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즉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은행을 통해서 거래를 하는 것은 은행이라는 기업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거래를 하는 거겠죠. 그러면 개인과 개인이 거래를 할 때면 어떤 것을 통해서 해야 될까요? 그랬을 때는 이런 어떤 암호 기술을 통해서 필요한 사람들이 서로 정보를 그 암호 기술을 통해서 저장도 해놓고 그 암호 기술을 통해서 열기도 하고 서로 간에 거래를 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런 그 분산된 데이터 방식이 어떤 원리인지는 제가 조금 더 이따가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고, 이렇게 만들어낸 그 암호 기술은 누구도 왜곡할 수가 없는 이제 그런 방식의 원리를 구현했다라고 하는 점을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암호 기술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면은, 사실 70년대 이전에도 암호라고 하는 것은 주로 정부 기관들이 비밀리에 쓰는 기술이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 시절의 암호 기술은 대칭키 암호 시스템이라 그래서 암호문을 생성할 때 사용하는 키와 암호문으로부터 평문을 복원할 때 사용하는 키가 동일하면은 그것이 이제 열리는 그런 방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암호문의 작성자, 수신자가 동일한 키를 비밀리에 관리해야만 하기 때문에 되게 폐쇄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1970년대 이전부터 했던 전통적인 암호 방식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이제 공개키 암호 시스템이라는 것이 등장합니다. 공개키라는 것은 폐쇄적으로 그 암호를 둘러싼 양 당사자만이 아는 게 아니라 다른 어떤 네트워크 안에서도 어떤 공개적인 이 암호를 소장함으로써 이 암호를 변경시킬 수도 없고, 그래서 필요한 그 권한이 있는 사람만 할 수 있게 되는 방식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기존의 암호 시스템의 약점을, 그러니까 당사자들만이 그 암호를 갖는 어떤 그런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공개키라는 암호 시스템을 사용하게 됩니다. 각 사용자는 두 개의 키를 부여받는데 그 하나는 공개되는 키이고 다른 하나는 사용자에 의한 비밀키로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공개키 암호 시스템에서 각 사용자는 자신의 비밀키만 관리하면 되기 때문에 키 관리에는 특별히 어려움이 없는데, 이런 것들이 공개된 키를 관리하는 시스템, 그렇다고 여기서 공개를 했다고 해서 누구나 볼 수 있다는 뜻은 전혀 아니고요. 다양한 사람들이 이러한 공개된 어떤 키를 보유하게 되는 그런 방식을 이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 사이버펑크의 모임은 블록스트림이라든가 Hashcash, 그 다음에 DigiCash, PGP, SSL이라는 암호 및 거래 기술을 계속 개발을 해냅니다. 그래서 1997년에 아담 백이 창안한 해시캐시는 익명성을 보장하면서도 이중지불을 방지할 수 있는 가상화폐. 이중지불이라는 것은 두 번 지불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방지하는 거겠죠. 여기서 이 익명성이라는 것은 누가 했는지는 알 수 없는 거죠. 근데 키가 공개되어 있긴 하지만, 그다음에 해시는 한 방향으로 한 방향 계산은 쉬운데 역방향으로는 굉장히 어려운 그런 특징을 가진 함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술을 기반으로 비트코인이 등장을 하는데요. 1998년에 웨이드인은 B화폐, 그리고 닉 제보는 비트골드라고 하는 익명의 개인 간의 그 계약을 체결하는 분산형 통화를 만드는 방법을 제안합니다.
그래서 이 각 개인이 B화폐를 얼마나 갖고 있는지에 대한 정보를 모든 참여자의 별도의 데이터베이스에 해시 함수로 암호화해서 서로 연결된 블록으로 저장한다라는 점들이 블록체인 개념으로가 상당히 유사한 개념입니다. 그는 그 거래 방식에 의한 새로운 블록을 추가할 때 가장 먼저 암호를 풀어서 성공한 참여자에게 비화폐 인센티브를 주는 작업 증명과 보유한 가상화폐의 양에 따라서 일부 참여자에게 우선적으로 주는 지분 분배 방식을 제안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암호화폐의 등장의 기본적인 자원 이제 그 기본이 되는 과정을 겪게 되죠. 이 작업 증명이라는 것은 현대 비트코인과 같은 대부분의 가상화폐가 채택하는 방식인데 일부 다른 가상화폐는 지분 증명 방식을 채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블록체인은 Hashcash의 기술을 활용해서 작업을 증명할 뿐 아니라 블록과 블록을 해시로 연결해서 블록체인의 신뢰성을 강화하도록 네트워크 참여자의 경쟁적 검증을 유도할 수 있게끔 데이터를 안전하게 거래하는 플랫폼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래서 2004년에 할 피시는 Hashcash를 이용한 재사용 가능한 작업 증명이라는 것을 만듭니다. 이를 통해서 가상화폐의 근간이 되는 블록체인 기술이 만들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005년 정도에 닉 자보가 비트골드라는 가상화폐를 제안하게 됩니다. 비트골드는 총액을 제한하지 않았으나 비트골드를 만들기 위해서 동원한 계산량에 따라서 가치가 정해지는 방식을 취했고요. 그래서 2008년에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익명의 개발자가 해시캐시와 비트골드를 발전시켜서 비트코인을 창안하게 됩니다. 이것은 거래의 자유를 하려는, 거래라고 하는 것은 기존의 신용카드 회사나 금융회사 이런 것들을 통해서만 이루어졌지만 이런 것으로부터 자유를 주려는 사이버펑크의 되게 오랜 노력의 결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암호화폐가 개발이 계속 이어지는데요. 나카모토는 2009년에 오픈소스 비트코인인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을 설치해서 최초의 블록을 만들어서 50 비트코인을 채굴한 뒤에 피니에게 50 비트코인을 주게 됩니다. 이후에 소수의 암호 연구자와 프로그래머가 비트코인을 채굴하고 주고받았으나 거래량이 많지 않아서 실물 가치 형성이 쉽지가 않았습니다. 비트코인의 최초의 실물 거래는 2010년에 어떤 프로그래머가 피자 두 판을 1만 비트코인을 지불하면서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2011년 위키리크스, 전자프론트 재단 등 비영리 재단 비트코인으로 기부를 받기 시작했고요. 상품 및 서비스의 대가로 비트코인을 받는 것이 점점 늘어나게 됩니다.
사실 블록체인의 요체는 peer-to-peer, 그러니까 개인과 개인의 네트워크로 분산되어 있는 참가자들이 공동의 자료를 기록하고 관리하는 기술에 있습니다. 그래서 중앙 관리 자체가 없고요. 이걸 연결되어 있는 네트워크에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는 컴퓨터와 서버와 클라이언트의 동일한 동료 간의 관점에서 이런 동등한 관점 하에서 서로 정보가 이렇게 공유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철학은 원래 컴퓨터와 인터넷, 컴퓨터의 네트워크인 인터넷이 동료와 동료, 그러니까 개인 PC와 개인 PC, 컴퓨터와 컴퓨터가 연결되어 있는 참여자들의 평등한 어떤 공유와 나눔이라는 정신이 인터넷 철학으로서 애초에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계속 이어져가는 과정이라고 보셔야 될 것입니다. 2018년에 사실 이런 블록체인 기술에 기반한 암호화폐의 그 수가 1600개를 넘어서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는 많은 국가와 글로벌 기업들이 이런 블록체인 기술과 암호화폐에 뛰어들고 있고요. 이것은 단순한 개인 간의 거래를 넘어서 글로벌 차원에서 거래를 할 수 있는 그러한 방식으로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전 세계가 하나의 글로벌한 경제권으로 묶이고 있죠. 그랬을 때 이것을 공통으로 엮어주는 화폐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는 그것을 달러 화폐로 많이 하고 있죠. 달러 화폐. 근데 달러 화폐라는 것은 사실 미국의 화폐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국가의 화폐가 신용도가 높기 때문에 전 세계 화폐로서 통용되는 것이지, 그렇지만 미국도 지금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많이 있고 신용도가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미국이 어떤 재정 적자가 났을 때 미국에서 계속 화폐를 찍어낸다라고 한다면 전 세계의 화폐 가치가 떨어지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한 국가의 화폐를 글로벌 경제의 공동의 화폐로 사용하는 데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대안으로서 블록체인과 그런 암호화폐가 기술이 등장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암호화폐에 대한 어떤 효용성에 대한 논란은 아직도 우리 국내에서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여러 가지 논란이 있죠. 하지만 우리가 이제 비트코인 기술과 암호화폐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제 만들어지고 어떤 정신을 통해서 만들어졌는지를 우리에 대해서는 우리가 충분히 이해를 하고 있어야겠습니다. 그럼 블록체인 기술에 대해서 좀 더 쉽게 설명을 해 들어가겠습니다. 블록체인에 대해서 지금 제가 몇 번에 걸쳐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그것은 좀 설명하는 그 방식들이 조금 달라서 이렇게 저렇게 설명하면서 여러분들이 블록체인 기술에 대해서 좀 이해하게끔 하려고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블록체인 기술이라는 것은 사람들이 개인과 개인이 거래를 할 때마다 생겨나는 데이터가 있겠죠. 내가 이제 우리가 신용카드를 사용해서 뭔가 물건을 살 때도 내가 구입한 데이터가 있고 <clears throat> 기업 입장에서는 판매한 데이터가 있죠.
<clears throat> 이러한 데이터를 블록에다가 만들어서 기록을 해버립니다. 그러면 이 블록과 블록들은 계속 사슬 구조를 형성하게 되고 이런 그 사슬 구조에 이어져서 그 사슬이 바로 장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아주 좀 극단적인 사례인데 제가 어떤 단체에다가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기부를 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제가 만약 10만 원을 기부를 했다면 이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서 했다면 예를 들어서 그 10만 원에 대해서 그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가 계속 그 블록체인에서 가져다가 쓰기 때문에 어떻게 쓰이는지 그 세세한 명세가 다 블록체인에 다 기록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렇게 됐을 때는 만약 이제 투명하게 그런 기부금을 쓰는 곳 같은 경우는 투명하고 공식적으로 이런 기부금을 쓰는 데 같은 경우는 아무 문제 없겠죠. 하지만 부정한 방법으로 어떤 그 비리를 저지르는 그러한 <clears throat> 이런 그 단체들은 상당히 문제가 되겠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런 것들이 좀 공개 장부, 그러니까 분산되어 있는 공개 거래 장부, 이렇게 우리가 블록체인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블록들이 거래에서 생기는 그런 데이터들을 저장하는 그런 공간으로서의 블록이 우리가 이게 공개되어 계속 그 네트워크에 연결된 사람들끼리는 서로 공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할 때는 언제든지, 그리고 권한이 있는 사람들은 그 내용 자체 내역을 살펴볼 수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이제 조작을 할 수 없겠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이것도 좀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을 하는 건데, 제가 A라는 사람이랑 B라는 사람이 만약 서로 금융거래를 했어요. 100만 원을 꿔주고 100만 원을 갚았어요. 갚지 않고 그걸 갖고 B가 이제 그걸 썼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B가 변심을 해서 A한테 야, 나 너한테 돈 꾼 적 없어 라고 얘기를 한다면 어떨까요? A와 B 사이에만 알고 있는 거래죠. 그러면 이걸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 거예요. 특히 현금으로 줬다면. 근데 하지만 이런 것을 거래한 장부를 그 네트워크 안에 있는 100명이 이 거래, 일종의 거래 계약서를 다 공동으로 가지고 있다라고 해보세요. 그러면은 B가 이런 공동의 계약서를 가지고 있을 때 B가 이걸 이거를 부인하기가 쉽지 않겠죠. 그러니까 이런 그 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럼 여기에서 있는 그런 100명의 이 사람 둘이서 돈 거래를 한 것을 정보를 가지고 있는 것, 돈 거래를 했기 때문에 데이터가 형성되죠. 그 데이터를 저장한 것이 블록이고, 이 블록들이 서로 계속 이렇게 연결이 돼서 체인이 돼서 이런 블록체인이라고 그러고, 그래서 우리가 공공거래장부 또는 분산거래장부 이런 식으로 우리가 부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그 블록체인을 분산 원장 기술 공공거래 장부라고 이야기한다라고 했는데, 그래서 블록체인 개념에 은 금융거래의 핵심인 거래 장부를 어떻게 보관할 것인가 라고 하는 문제에서 출발한 거죠. 그래서 금융기관에서 여러분들이 한 10년, 20년치도 그 금융기관에서 데이터를 보려고 하면 다 볼 수가 있죠. 근데 금융기관에서는 그 데이터를 모두 가지고 있는 게 상당한 서버의 부담으로 되겠죠. 그렇죠? 사실 한두 사람이 아니고 그 수많은 사람들의 기록을 몇십, 뭐 20년치 막 이렇게 가지고 있다는 것은 사실 이거 서버에서 감당하기가 너무 힘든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금융권에서도 사실은 이러한 거래 장부를 공개적으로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새로운 기술을 항상 원했기 때문에 금융권에서는 이러한 그 블록체인 기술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거죠. 만약 이렇게 됐을 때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A은행이라 그러면 A은행에 서로 연결되어 있는 참여자들은 이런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서 각각이 다 이런 기록들을 가지고 분산되어 있는 블록체인 기술을 블록들을 가지고 있는 거라고 보면 되겠죠. 그러면 서로 간의 위조라는 것이 불가능하고 이렇게 있죠. 그러면 오히려 서버에다 보관하는 것보다 훨씬 안전한 방법이라고 이런 기술들이 계속 그 개발되고 발전해 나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블록체인 기술은 결국은 해킹이라든가 위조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과거에 그 늘 금융기관이라든가 정부기관은 이러한 그 해킹과 위조의 위험에 노출돼 있죠. 아무리 조심한다라고 하더라도 새로운 해킹 기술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위해서 천문학적인 비용을 현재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그런 기존의 방식들을 중앙 집중형 데이터 시스템이라고 한다면 지금의 새로운 방식들은 분산형 금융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clears throat> 모든 거래 장부가 공개돼서 분산 관리된다라는 것은 개인과 개인의 거래가 생길 때마다 데이터는 장부가 되어 블록으로 만들어져서 기록되고 그 블록들은 순차적으로 연결돼서 사슬 구조를 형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블록체인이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거래 기록을 담은 블록들이 사슬로 이어져서 하나의 장부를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분산 거래 장부 또는 공공 거래 장부, 분산 원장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분산 이것이 이러한 그 기술은 중앙 서버가 아닌 peer to 네트워크에 분산돼서 참여자들이 공동으로 자료를 기록하고 관리하는 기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Peer-to-peer 기술로서는 현재 여러 가지 좀 그 프로그램이나 영화를 다운로드 받아볼 수 있는 그러한 그 사이트들, 뭐 그런 것들이 지금 peer-to-peer 방식으로 하고 있죠. 과거에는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자료를 공유하는 사이트들이 중앙 집중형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 중앙 집중형의 기업들이 그런 어떤 저작권 위반으로 이제 소송을 당한다면 peer-to-peer 방식으로 되어 있는 프로그램에서는 중앙이 없기 때문에 누구를 어떤 그 뭐 고소를 하거나 이러기가 힘들죠. 그러다 보니까 아직도 그런 콘텐츠라든가 이런 것들을 무료로 공유하는 사람들이나 그런 사람들은 이런 peer-to-peer 방식을 선호해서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peer-to-peer 방식은 인터넷에 기본적인 철학이 담겨 있다라고도 얘기하고 있어요. 왜냐면 지금 이제 뭐 기업들이 자신의 중앙 서버를 통해서 사람들, 개인 사용자들을 관리한 시스템이 이것이 과연 또 믿을 수 있는 것이냐에 대한 또 여러 가지 의문점들도 있죠. 그런 것들이 있어서 물론 그것이 어떤 지나친 의심일 수도 있겠지만 기업 중심의 그러한 어떤 그 독점적 정보의 소유와 이런 수평적 이런 소유, 정보 소유가 끝없이 그 논쟁을 계속 벌여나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결국은 이제 이런 방식으로 블록체인 기술에 의해서 이 블록의 해시태그를 푸는 그런 거에 대한 보상의 값으로서 그 작업에 대한 증명으로서 제시되는 그러한 그 암호화폐. 그래서 암호화폐가 이제 애초에는 이렇게 형성이 됐지만 이것이 화폐로서 가치를 가지게 된 거에서는 그것이 사람들의 어떤 구매에 이 암호화폐를 구매하는 방식으로 점점 발전하게 됐죠. 그래서 한동안 2019년, 18년에 거의 블록 암호화폐 열풍이 우리나라에서도 열풍이 불어난 것 같죠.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하고 막 이랬는데, 그래서 이런 것들이 과연 계속 맞는 것이냐, 그리고 이 화폐로서의 역할을 계속 할 것이냐, 이런 것들이 충분히 검증되지는 않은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심지어는 이런 것들이 해시, 블록과 블록 사이에 있는 해시를 어떤 풀어내는 그런 기술을 위해서 지금은 어떤 수학적인 연산 방식이 아니라 이렇게 그 사진에서 보듯이 컴퓨터들을 뭐 수십 대, 수백 대를 가동시켜서 암호를 풀어 방식을 해서 암호를 푸는 방식으로 이런 화폐를 지급받는 방식이 되어서 이런 것이 이제 그 기존에 처음에 했던 그 블록체인 기술과 암호화폐 기술을 개발했던 사람들의 의도와는 좀 더 별개로 하나의 되게 그 투자의 수단으로 되기도 하고 약간 좀 이렇게 그런 것들을 채굴이라고 하면서 약간의 좀 거품이 많이 낀 그런 부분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블록체인 기술에 따라서, 근데 오히려 이제 블록체인 기술은 상당히 각광을 받고 있어요. 그러면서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다양한 기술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것들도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작권 관리를 만약 영화라든가 음원 같은 경우도 블록체인 기술로 만약 한다면 그것을 사는 사람들이 누가 샀는지 또는 그 플랫폼에서는 어느 정도의 비용을 저기를 했는지 이런 것들이 공개적인 약속으로 장부로 남는다면 누구도 부당한 대우를 받지 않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저작권 쪽에서도 이런 기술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고, 아까 말씀드렸던 은행이라든가 쇼핑몰이라든가 뭐 이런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끊임없이 거래를 하는 그런 플랫폼들에서는 당연히 이런 블록체인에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특허 출원이 계속 이어질 정도로 블록체인은 사실 미래 기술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앞으로 이제 4차 산업혁명이 더 진전되면서 과거의 거래, 그러니까 국가 단위의 화폐 거래, 뭐 이런 것들이 한계에 부닥쳤고, 지금은 이제 글로벌한 차원에서 시장이 통합되고 플랫폼들이, 글로벌 플랫폼들이 굉장히 많이 활동을 하는 속에서는 새로운 거래 방식이 요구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이해를 좀 하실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사실 이런 것들이 이제 마치 그 옛날 미국의 그 서부영화에서 나오는 금강처럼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전 재산을 투자해서 뭔가 일확천금을 노리는 뭐 그런 일처럼 약간의 좀 도박 같은 상황으로 지금 벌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러한 것들이 어떤 면에서는 암호화폐가 어떤 면에서는 기록을 많이 숨길 수가 있거든요. 그것이 기록을 숨길 수가 있기 때문에 가상의 익명성을 활용한 거래에서도 굉장히 많이 사용됩니다. 그래서 뭐 마약 거래라든가 무기 암거래라든가 이런 것에서도 많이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우려를 낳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이런 어떤 무기 거래나 마약 거래라고 하는 부분들이 애초에 사이버펑크들이 말했던 그런 그 정부 권력과 다국적 기업의 그런 권력과 지배에서 벗어나기 위한 그들의 정신에서부터 시작됐긴 했지만, 지금은 어떤 이런 부정적인 현상들이 계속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 가지로 조심해야 될 부분이 안겨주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4차 산업혁명에 있어서 전자화폐라고 하는 것은 지속적으로 새로운 어떤 기술들이 계속 개발될 수밖에 없겠고, 아직도 이것은 초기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세계 전체가 통합적인 전자화폐를 쓰는 날이 올 거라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것이 좀 지금 벌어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 아까 말했던 암호화폐 문제점뿐 아니라 사실 과세, 세금의 문제도 있거든요. 글로벌한 차원에서 이렇게 하게 되면 개별 국가가 세금을 부여하기가 되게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이것도 국가 간의 어떤 협의라든가 이런 것들이 필요한 부분이라서 이런 부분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될 때 이러한 그 전자화폐 이런 것들도 새로운 우리 그 경제 시스템을 만드는데 중요하게 쓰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와 같이 이번 한 학기 사산학명과 미디어 수업을 좀 어렵지만 좀 열심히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 기회에 선생님과 또 다시 만나를 기약을 하면서 이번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